아, 맞아. 어제 그거 있더라고요. 마듀가 천일이래. <laughs> 근데 뭐 하는 거 없니? 막 천일이면 그래 천재문 줘야 하는 거 아니야? 왜 아무것도 안 주지? 야, 드디어 천일이야? 언제 나왔더라 이거? 일월 십구일이구나. 일월 십구일부터 출시됐는데 그렇게 오래됐구나 이 게임이. 그러면 오프라인 카드 한번 봅시다. 내가 근데 진짜 오프카드 많이 안 보긴 했구나. 야, 지금 한 달이 밀렸어, 한 달이. 어? 뭐야? 결속과 연애 파라딘. 아, 그거네? 그 결속과 연애 매지션 싱크로 버전인가요? 한번 보자. 빛 법사족 싱크로 몬스터 레벨 십이, 공격력 이천구백, 수비력 이천구백. 튜너 플러스 튜너 이의 원래 공격력과 원래 수비력이 이천오백인 몬스터 한 장 이상. 일 번 이 카드 상대 효과는 파괴되지 않으며 상대는 이 카드 효과에 대상할 수 없다. 자신 묘지의 카드가 스물다섯 장 이상 존재하는 한 싱크로선의 이 카드의 공격력 수비력은 서로의 필드 묘지의 카드의 수 곱하기 백 올린다. 삼 번 한 턴 한번 상대 묘지의 카드가 스물다섯 장 이상 존재하고 마법카드 발동했을 때 발동할 수 있다. 그 발동을 무효라고 파기한다. 공수가 이천오백이어야 하네? 이천오백 이상도 안되고 그냥 무조건 이천오백이어야 하네요. 예능용 같다. 센츄리온도 소환하기 힘들지 않나? 센츄도 이천에 삼천, 이천에 삼천 안돼. 센츄도 이천오백이 없어요. 이천오백짜리가 아예 없구나 얘네는. 아예 없네 그냥. 아예 없네. 불매도 칠 레벨이어가지고 얘 뽑으려면은 사 레벨 튜너 일 레벨 몬스터 한 장이 더 필요해. 아니 아니야. 그 사 레벨 튜너 한 다음에 일 레벨 몬스터도 수비력이 이천오백이어야 해요. 그러니까 이게 튜너 이 회 몬스터가 꼭 이천오백이어야 하니까 아 쉽진 않다. 그래도 일러스트는 귀엽네. 음, 일러스트는 좀 좋네요. 그럼 다음 갑시다. 천이 지원 카드. 여러분 드디어 천이가 신규 카드가 나온다고 합니다. 세 장이 나온다고 하는데, 야 근데 잠깐만, 일러스트 다리가 이쁘네요. 자, 천일용 스루야 레벨 사 비소성 활용족 튜너고요. 일 번 활용족 몬스터나 효과 몬스터 이후 암호표시 몬스터가 자신 필드의 존재 경우 발동할 수 있다. 이 카드를 패서 특수 소환한다. 이 카드가 활용족 싱크로 몬스터의 싱크로 소재로서 묘지로 보냈을 경우 발동할 수 있다. 엑스트라 덱에서 천이 링크 몬스터 한 장을 소환한다. 이 효과를 소환한 몬스터는 링크 소재를 할 수 없다. 오, 천이 링크 소환한다? 링크 제약 없지? 얘 뽑아도 되긴 하네? 잠깐만, 사링크 소환. 상대 필의 효과 몬스터 한 장 대상 발동할 수 있다. 자신 필의 천일용 토큰 한 장 소환한다. 자신 필의 효과 몬스터 이외에 몬스터 존재하면은 상대는 필의 효과 몬스터를 공격 대상으로 할 수 없으며 효과의 대상으로 할 수 없다. 근데 약간 아쉽네요. 삼 링크는 뭐지? 자신 필에 다른 효과 몬스터 존재하지 않을 경우 발동할 수 있다. 자신 묘지 및 자신 필의 암호표시 존재하는 효과 몬스터 이외의 몬스터의 수까지 상대 필의 효과 몬스터를 고르고 파괴한다.
그냥 이 링크 나오죠? 그 링크 소재가 대부분 좀 너무 사기여서 그런지 링크 제약이 붙어있긴 하네요. 하긴 뭐 이거 써가지고서는 이상한 거 나와버리면은 좀 문제니까 악용 방지를 한 것 같아. 하지만 문제는 뭐냐, 이 링크 용선녀 소환, 그리고 나와라 기간틱 스프라이트. 아, 내가 아니 그럴 것까지 아니다. 일단 좋은 걸 뭐냐면요, 얘가 튜너예요. 그래서 그 천일용 사 레벨하고 얘 쓰면은 팔 레벨 나올 수 있어. 그러니까 기존에는 아마 아다라 하고 나서 아슈나 그래 칠 레벨 다른 거 비슈나? 그거 써야 하는데 이제는 사 레벨 사 레벨도 된다. 천이 사 레벨 튜너가 원래 없었을걸? 어, 없었어 없었어. 근데 이번에 생겼네요. 이제 사 레벨 사 레벨도 가능. 또 이제 그게 아니더라도 상금도 되고. 스루야 이거 되게 좋아요. 이거 진짜 좋아 보이는 카드고. 다음 천일용 무라 아다라. 얘는 저번에 봤었는데, 자, 이 카드 싱크로 썼을 경우 묘지 대상태의 활용족이 두 장 이상 존재하면은 덱에서 필마 서치, 그리고 필드의 효과 몬스터 이외의 몬스터 존재하는 한 이 카드는 효과 파괴 안되고 대상 안되고 battle phase 두 번 공격 가능하다. 사실 천이상검이 필마를 쓰는 덱은 아니거든. 이거를 쓰려면은 일단 환룡이 두 장 있어야 해가지고 환룡 덱에서밖에 못 써요. 근데 환룡 덱이 상검 천이 말고는 거의 없어. 근데 상검 천이가 필마를 안 씀. 뭐 천이 필마 있긴 함? 필마 있긴 하네? 발동시 효과치로서 텅 빈 용류이나 천원의 용류 한 장을 패놓을 수 있다. 자신 필드의 환룡족 몬스터 한 장을 릴리즈하고 필드의 몬스터 한 장 파괴. End phase 이 카드를 묘지로 보내고 천이 무봉의 땅 한 장을 놓는다. 오. 어, 근데 이거는 좋다. 신규 필마 나와가지고 천이 무궁의 경지로 천환의 용류 서치, 덱에서 활용 서치예요. 그러니까 용련을 가져와. 용련 가져오고 패에서 상검 버린 다음에 소환하고 또 싱크로해. 그리고 또 이번 써가지고 천이 카드 한 장 가져올 수도 있고, 이 필마 효과로 end phase에 천이 무봉의 땅 세트 소환하면은 두 장 들어. 패에서 증지, 우라라, 벨러, 포영. 아, 포영 안 되긴 하지만 좋은데요? 오, 원래 필마 되게 쓰레기밖에 없었는데 이거 있으니까 되게 좋아 보인다. 그니까 사사 싱크로에서 무라 아다라 소환. 그러니까 스르야 써가지고 사렙이라고 얘 쓰면은 활용 두 장 되죠? 그다음에 가져오고 덱에서 또 가져오고 또 스르야 써가지고 이어 이 번 효과로 뭐 링크 소환해. 천이 그 뭐 아무나 소환해요. 진짜 좋아 보인다 이거. 어, 진짜 좋아 보인다 이거. 자, 그래서 여러분 오늘의 하이라이트 오르페골이 신규 지원이 나왔다고 합니다. 드디어 오르페골 신규 지원이고요. 네, 일 링크와 사 링크가 나왔습니다. 다른 몬스터 아직 없긴 한데 일단 기본적으로 일 링크가 나온다. 제넥스도 일 링크 받고 종이 쪼가리 뭉치에서 덱의 형태를 가지고 무언가 됐잖아. 그리고 또 뭐 있냐, 뱅키시 뱅키시 일 링크도 있고 걔도 되게 세잖아요. 이 일 링크의 성능이 진짜 좋게 나오면 오르페골도 충분히 일 티어 갈 수도 있습니다. 이 진짜 일 링크가 그 정도로 되게 좋아서.
자, 오르페골 갈라테아 아이고요. 어둠 속성 기계죠. 링크 일, 공격력은 영. 자, 소환 조건은 오르페골 몬스터 또는 성유물 몬스터 한 장. 자신은 오르페골 갈라테아를 한 턴에 한 번밖에 링크 소환할 수 없다. 이 카드는 엑시즈 소환에 소지를 할 수 없다. 일 번 패를 한 장 묘지를 보내고 발동할 수 있다. 자신의 덱 또는 묘지에서 성유물 몬스터 한 장이나 오르페골 바벨 한 장을 패에 넣는다. 이 번 이 카드가 묘지에 존재할 경우 자신 묘지에서 다른 오르페골 카드 한 장을 제외하고 발동할 수 있다. 이 카드를 특수 소환한다. 설명하기 전에 사링크도 보러 가자. 잭나이츠 오르페골 엔리기로스 링크 사고요. 소환 조건은 오르페골 링크 몬스터를 포함하는 몬스터 두 장 이상. 일 번 제외 상태인 오르페골 카드 또는 성유물 카드 한 장 대상으로 발동할 수 있다. 그 카드를 패에 넣는다. 그 후 자신의 패를 한 장 골라 덱으로 되돌리고 상대 필드 암흑필시 몬스터 한 장의 컨트롤 얻을 수 있다. 이 번 이 카드가 엑스트라 몬스터 중에서 묘지로 보내진 턴의 자신 main phase에 이 카드를 제거하고 발동할 수 있다. 필드 카드 한 장을 묘지로 보낸다. 일단은 사링크 먼저 얘기할게요. 효과 보면 알겠지만 그냥 이거는 상대 턴에 뭔가 하라고 만든 카드는 아닌 것 같아. 아니 잠깐, 아니지 아니지. 우리한텐 바벨이 있잖아. 맞다, 오르페골은 이게 있었죠. 바벨이 있었죠. 자신 필드 링크 몬스터 및 자신 묘지의 몬스터 발동하는 효과는 프리 체인이 된다. 바벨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거 일 번, 이 번 다 프리 체인입니다. 아니 바벨 효과 알지? 나 바벨 효과 알지? 까먹었어 까먹었어. 그냥 얘기할게요. 그냥 개 좋아요. 이게 진짜 개 좋은 이유가 뭐냐면은 내가 오르페골 나올 때 얘기했던 게 뭐냐면은 오르페골이 지금 안 되는 거. 몬스터는 다 돌리고 소환하고 할 수 있어. 근데 오르페골 몬스터 아니면 기계적 어두운 몬스터여서 마법이나 함정을 못 가져오거든요. 바벨은 자체 효과가 있기는 해. 이게 자체 효과가 있어가지고 패 한 장 버리면 되긴 하는데 문제는 여기는 카암이지. 오르페골 클리마스 한 번 쓰면은 더 이상 못 쓴다고 바로 될 정도여서 이 카암이 없어지고 없어지면은 오르페골도 결국 장기전에 안 되거든. 근데 자신의 제외 상태인 오르페골 카드 또는 성유물 카드, 오르페골 카드를 제외하는 방법, 클리마스는 자체 효과를 제외할 수 있습니다. 뮤직 카드를 제외하고 서치를 한다. 물론 제약이 걸리긴 하지만. 그리고 또 이제 패를 한 장 골라서 덱으로 되돌리고 자신 필드에 암흑필시 몬스터 한 장의 컨트롤 얻을 수 있다. 아니 자신 필드에, 상대 필드에. 컨탈이 원래 그게 있거든요. 원래 컨탈을 한다고 하면은 대부분 효과를 무효로 가져오거나 위도우 앵커처럼, 아니면은 가져온 거 효과를 못 쓰거나, 그러니까 발동을 못하게 하거나 링크 수를 못하게 하거나 뭐 제약이 있어. 아무튼 제약이 있긴 한데, 근데 얘는 그냥 아무 제약 없이 컨탈을 할 수 있다? 진짜 그냥 좋죠. 그리고 또 이제 오르페골이 원래 하자가 좀 있었거든. 이게 삼 링크가 에이스였는데 얘가 링크 마커 앞에밖에 못 찍어서 이거 이거 롱기노스 얘가 있긴 했는데 얘가 마커가 좀 이슈가 있죠. 그래서 안 되긴 했는데 얘는 그 마커 이슈 같은 거 아예 필요 없이 그냥 상대 필드에 있는 거 한 장 툭 가져오고, 또 이제 묘지로 가면은 필드 카드 등을 묘지로 보낸다. 뭐 내 턴에만 쓸 수 있긴 한데 링크하는 순간 견지가 생기는 거잖아 사실상.
사 링크도 진짜 좋긴 한데 사실 일 링크가 일 번 효과 패를 한 장 묘지에 보내고 바벨을 가져온다. 얘 써가지고 바벨 가져오고 묘지로 간 디베르 막 그런 애들 그거 써가지고 이 링크 이 링크 하면은 또 이 링크가 마음서치 클리바스도 가져올 수 있고. 그러니까 원래는 클리바스나 바벨 중 한 장이 없으면은 나머지 한쪽은 못 가져오거든. 그래서 일 링크 써가지고 바벨 가져오고 이 링크 써가지고 클리바스 가져온 다음에 사 링크 연계한다? 그럼 카운터 함정에다가 컨타에다가 심지어 이게 딩기로서 제, 그 묘지 보낼 수도 있고. 그리고 이번에 거로도 이제 묘지에서 오르페골 제외하고 선인데 오르페골 능동적으로 제외할 수 있다? 그리고 오르페골 자체가 능동적인 제외가 되긴 하는데 이 성유물 성자 같은 경우에 그게 있잖아. 제외되어 있는 몬스터가 필요해가지고 얘 좀 아쉬운 거는 뭐냐? 아, 왜 이게 패 서치지? 아, 이 서치한다? 심지어 뮤지까지 돼가지고 와라씨? 뭐 그래도 이 정도 졌으면은 이 정도 졌으면 되게 좋은 거기는 해. 저는 그래서 떡상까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정말 좋아하는 타입의 덱이 완성되긴 했습니다. 내가 항상 얘기하는 거, 그 묘지 제외된 거 다 회수할 수 있는 낙인 순수 같은 덱이 좋다. 근데 이제 그게 돼. 사링크로 크리마스를 가져올 수 있다? 마함을 못 가져온다는 문제 해결됐어요. 그 일러스트 좀 볼까? 일러스트. 얘가 갈라테아 아이인데 원본 갈라테아하고 다른 애인가? 같은 애인데? 같은 애 같은데? 옷이 아니 옷이 약간 다르다. 여긴 흰색이고 여긴 검은색이야. 다른 애인가? 다른 애 같은데? 아닌가? 같은 애인가? 같은 애일 수도 있어. 야, 이게 요즘 나온 그 라크리버스라던가 미술한 카드 있잖아요. 센츄리언 이런 것들. 물론 센츄리언도 좋긴 한데 여기는 프리미라 프리머스. 근데 이런 것도 좋긴 하지만 이쁘다. 이제 오르페골이 나왔다는 건 뭔 뜻이냐 여러분. 오르페골, 펑크, 드래곤 메이드. 체임이 나오라. 체인 용품 보이신다요 저희?